먼저 청삿바 증평군청의 김진 장사입니다.
네, 2017년 천하장사 그리고 총 8번의 백두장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특별시가 고향이면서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청삿바 증평군청 김진이고요. 홍삿바는 태안의 아들 태안군청 최성민 장사입니다.
네, 2021년도에 민속무대에 입단했는데 이 고등학교 때 천하장사 2등까지 하면서 굉장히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현재 백두장사 2번을, 3번을 차지했습니다.
아, 어느새 하나하나 정리.
제가 본인을 태안의 아들이라고 좀 소개를 해달라 그랬는데
예. 자, 지금은 증평군청의 김진입니다.
34세 191에 140kg 들배지기가 주특기이며 백두장사를 총 8번 등극하였습니다.
8회 백두장사의 베테랑이고요. 상대는 나이는 어리지만 벌써 3번의 장사가 있는 태안군청 최성민입니다.
금년 21세 195에 140kg 들배지기가 주특기이며 백두장사를 3번 등극했습니다.
195cm 이번 8강에 진출한 선수들 중 가장 장신이고.
키로형의 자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과연 이 두 기술 차이가 어떻게 펼쳐지게 될지 첫 번째 판 최성섭 주심. 아, 자세 안 잡힙니다.
네, 이 앞서 밑에 체급보다 장사 백두급들을 보면 약간만 움직여도 이 움직임이 굉장히 크죠.
네, 김진 경고받고 시작합니다. 자, 들어 올려요. 최성민.
밀어치기, 밀어치기!
그러나 김진입니다.
아, 그동안에 최성민 장사가 수비 형태의 씨름을 많이 보여줬는데 밀어치기를 성공해 먼저 1승을 가져갑니다.
아, 역시 베테랑 그리고 단호와도 좋은 인연이 많은 김진 장사가 첫 판을 챙겼습니다.
김진 장사는 단오 때 이 기백이 더 한 단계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하, 맞아요.
지금 최성민 장사와 두 선수는 이게 바로 최성민 장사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어허. 그런데 또 김진도 191이라 마냥 밀리지만 않습니다. 자, 두 번째 판 들어갔고요. 일단 처음에는 바로 공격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판은 조금 지켜보는 양 선수. 자, 밀어붙입니다. 최성민 팔 풀렸고요. 김진 계속 들어가서 들어 올렸어요. 배지기 시도 이번엔 덧걸이 왼덧걸이
왼덜거리, 왼덜거리! 제낍니다!
김진입니다. 결국에 왼덧걸이 2대0으로 깔끔하게 준결승에 올라가는 증평군청 김진.
와, 역시 풍운아 김진 상대가 손을 푼 정을 놓치지 않고 바짝 바로 상대가 중심이 흔들리자마자 바로 잡채기로 마무리합니다.
네, 올해 괴산에서도 장사 등극한 김진인데 아, 이 왼덧걸이 다시 한번
네, 지금 왼덕거리 중심에서 이 최성민 선수 안다리를 구사하려고 했지만은 그를 간파하고 김진 장사 왼다리 중심을 준 다음
이어지겠습니다. 먼저 청삿바는 증평군청의 김진 장사입니다.
서울특별시가 고향이며 인하대를 중퇴했습니다. 이 들배지기가 일품이죠. 장사를 무려 9번이나 차지했습니다.
홍삿바는 제주특별자치도청의 최인호 장사입니다.
대구광역시의 고향입니다. 경남대를 졸업하고 변칙 기술의 달인이라는 말까지 붙었습니다.
생애 첫 장사를 차지했던 최인호, 청삿바 김진, 홍삿바 최인호입니다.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세 거리감이 좀 머리 떨어져야 되는데 가슴에 밀착력이 붙을수록 이 상체를 붙여서 끌어오기 때문에 좀 많이 위험하죠.
어허. 자, 류재원 주심 역시나 선수들의 자세를 낮추라고 지시하고 있습니다. 아, 호각 안 울렸어요. 먼저 움직이면 경고 나올 수 있습니다. 최인호 경고 받습니다.
네, 우측으로 상대를 모는 것보다 그대로 중심을 낮춰주는 게 좋습니다.
오른쪽으로 트는 모습이 있는데요. 호각이 울리고, 자, 바깥으로 빼줬습니다.
자, 끌어올려요. 잘못했습니다.
한번 붙었다가 떨어지는 김진과 최인호. 자, 힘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호각.
자, 여기서부터 변칙 기술을 사용해야죠. 안다리 들어갑니다.
아, 다리 들어가! 되치기 최인호입니다. 번개 같은 되치기.
지금 보시는 이런 게 변칙 기술입니다.
예.
안다리의 대치기의 정석은 오른다리로 상대를 밀어치기를 하든가 아니면은 건다리를 당겨야 되는데 지금 특이하게 자기가 어떻게 넘어진지 모를 기술을 구사하죠.
네네. 아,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면 다리를 주는 척 하면서 아래중심이 밀려서 넘어집니다.
어허.
이게 바로 이 최인호 장사가 어떤 기술이 나온지 모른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교과서적이지 않는 대치기가 나오기 때문에 방어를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한쪽이 비어있죠. 그래서 그 반대쪽이 기술력이 더 폭발해지는 거죠.
아, 그렇군요. 자, 일단 김진에게는 첫 판 그렇게 이태현 위원의 말대로는 되지 않았습니다. 한 판을 변칙 기술에 빼앗기면서 0대1. 이제 두 번째 판. 아, 먼저 움직입니다.
아, 이제 한 판 지고 있으니까 김진 장사 마음이 불안해요.
그렇죠. 아직은 경고가 없습니다만. 자, 울렸습니다. 다시 한번 몰아붙여요.
자, 돈다!
김진입니다. 결국 동점.
그렇죠! 자신의 주특기를 강하게 키워야지만이 그 공격력을 이어서 가는데 지금 네, 밑에서부터 그냥 끌고 오니까 이 최인호 장사가 그 수를 방어할 틈도 없이 그대로 모래판에 넘어지는 모습이 보이는데 바로 이게 김진 장사의 장점입니다.
통했습니다. 아, 모래판에 주저앉은 이후에 아쉬운 표정을 중점으로 한번 세 번째 판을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좀 자리가 잘 잡히는 느낌이고요.
아, 지금 보세요. 김진 장사가 오른쪽으로 싹 발을 펴죠.
자, 들었습니다.
펴주려고. 바로 이거죠.
올렸어요. 김진 붙여. 김진!
갑니다.
결국엔 김진의 붙이기, 들배지기가 통했습니다. 결승 진출하는 김진 장사.
이 최인호 장사, 저는 김진 장사가 보통 오른다리가 안쪽으로 들어오는데 지금 상대 오른쪽 쪽으로 돌아갔어요.
예.
이와 동시에 바로 끌어당긴다는 뜻이거든요. 다리를 방어를 못했기 때문에 지금 보십시오. 시작하고 들어간 동시에 바로 붙여서 넘어뜨렸습니다.
아, 김진의 이 재빠른 배지기 기술이 잘 통해서 이제 2대1로 결승에 진출하게 된 증평군청의 김진 장사입니다.
네, 상대의 오른다리 위치를 간파 못한